배현진 국민의힘 의원은 한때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 멘토로 활약한 신평 변호사가 한동훈 대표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보다 인간성이 떨어진다는 취지로 주장하자 12개의 범죄 혐의 가진 전과 사범과 어찌 같겠냐고 반박했다. 배 의원은 29일 페이스북에 신 변호사 발언을 담은 기사 링크를 공유하면서 이같이 말했다. 신 변호사가 한 대표와 이 대표를 비교하며 이 대표는 인간적인 신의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다라며 절대로 한동훈 같은 사람은 아니다라고 평가한 것에 대해 배 의원은 자기 도운 자들 전부 모른다고 하고 의문이 가득한 죽음에도 조문 대신 아내와 캐럴 댄스 추는 신에 있는 사람? 곧 법의 심판대에서 인과응보될 것이라고 평가했다. 이 대표가 고 김문기 전 성남도 시개발공사 개발 1처장을 모른다고 했던 것, 김 전 처장의 발인날 이 대표 부부가 크리스마스 캐럴에 맞춰 춤을 추는 영상을 올렸던 것을 지적한 것으로 보인다. 배 의원은 그러면서 우리 국민의힘 대표가 12개의 범죄 혐의 가진 전과 사범과 어찌 같겠냐고 강조했다. 신 변호사는 채널어 유튜브 노은지의 정치 시그널에 출연해 이재명 대표에 대해 정치 이념에 있어서 상대편의 혹독한 비판을 받고 있다고 추켜세웠다. 이 대표가 선거법 위반 재판에서 1심 유죄 선고를 받은 것에 대해서는 고 김문기 씨에 대해서 모른다고 하는 발언은 김문기 씨에 대한 인간적인 신의의 측면에서는 문제가 있기는 하다. 그러나 그것은 자신의 선거법상 형사적 책임을 회피하려는 그런 의도로 행한 것이라며 이 대표가 지금까지도 그 많은 사람을 일사불란하게 통솔하면서 지금까지 긴 정치 역정을 이어왔다. 이 대표가 만약에 그런 인간적인 장점이 없다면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라고 평가했다. 한 대표에 대해서는 정치도 기본은 인간관계다. 그러나 한 대표는 그 점에서 믿음을 주지 못하는 게 아닌가 생각할 수 있다며 총선 후 이 대표 측이 대통령실에 협치할 의사가 있다고 전달해달라고 부탁해 전달한 적이 있는데 그때 대통령실에 제가 이 대표는 인간적인 신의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다. 절대로 한동훈 같은 사람이 아니다. 이런 말을 하면서 설득한 기억이 있다고 했다.